네, 다들 잘 받으셨으니까 네, 체하지 않게 잘 드세요.
고마워요. 알아요. 네. 춥겠다. 그러니까.
네.
그죠? 맛있어요?
많이 춥죠?
안 먹었어요?
안 먹었죠?
먹지 말고 네, 집 가져가요.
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홈런볼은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됩니다.
먹었어요? 그거 알아요, 진짜.
A라니. A는 우리 타이틀곡 이름이 A고.
자, 방송국 형님들 보셨나요? 이분이 이런 사람입니다. 네.
리더가 컨디션 안 좋나 보네요.
죽었다네. 뭐 무슨 상조요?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뭐라고?
저 죄송한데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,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그렇게 죽이면 어떻게 합니까?
무슨 상조래?
네. 네.
네, 아무튼 무슨 상조?
아재.
이렇게 작게나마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이렇게 팬미팅을 열어서 너무너무 좋아. 그때 <laughs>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.
여러분,
<laughs>
오늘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해요.
맞아요.
네, 마스크
맞아. 다들 마스크.
야, 살겠다고 마스크 썼네.
미세먼지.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.
꼭 쓰세요.
아니,
야, 이
네.
그 말 하지 마요.
사람들.
<laughs>
아, 저도 마스크를 챙겨 다닙니다.
나도 마스크 하나만
네, 마스크 꼭 쓰시고요. 네, 감기 조심하시고.
네.
그럼 JBC 마스크 싸줘.
여러분 진짜 아프지 마요.
아, 홈런 작곡가님.
아, 알아서들 사시고요.